들어온다. 안녕하세요. 이 알람이, 이 알림이 꽤 빨리 울리나 보네. 제 목소리 들려요, 지금? 목소리 들리나? 그쵸, 진짜 오랜만이죠. 아, 기름지멜로 보셨다고요? 우리 옹알소리 형도 있네. 그럼요, 잘 있었습니다. 저는 잘 있었고, 그냥 오늘은 목소리로만 인사드리고 싶어서 저 대신 심바가 여기 있어요. 띵. 아니에요, 감기 걸린 거 아니고 저는 아주 건강합니다. 아주 건강하게 잘 있어요. 그냥 가끔 이렇게 인사를 하고 싶었는데 너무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. 그쵸? 예, 10분 뒤가 한참 많이 지났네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예, 집. 우리 집. 네, 한입분도 그렇고 우리 집도 그렇고 암요맨도 그렇고 노바델스도 그렇고, 그리고 우리 무대들 되게 많이 그래서 좀 다시 회자가 되고 있길래 여러분들한테 또 감사 인사 겸 근황 토크 겸, 네, 인사하러 왔어요. 네, 2PM 노래 다 좋죠. <laughs> 드라마도 정주행하고 계시는구나. 맞아. 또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우리 2PM이랑 제 여태까지 작품들이랑 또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들어주시고 봐주시고 하셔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. 아, 건강합니다. 아주 건강해요. <laughs> 우리 집 중에서도 준호 최고. 왜 이제야 진가를 안 거야? 그냥 사랑하는 사이가 대박이네요. 대본 강도 멋있어. 참 신기하네요. 일단 좋은 곡 써준 민준이 형한테 참 고맙고, <laughs> 케이티에서 오빠 신고한대요. 이준호가 웃으면 지구가 따뜻해져서 지구온난화 원인이라는데 큰일 났네. 김과장도 너무 찰떡이에요. 마스크 맞아요. 여러분 마스크 잘 하고 다니셔야 돼요. 저도 마스크 잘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냥 요즘 참 감사하게도 많은 사랑을 또 주셔서 되게 기쁜 마음으로 저는 또 계속 복무 중에 있습니다. 네, 건강합니다. 이번 주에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퇴근하시는구나. 퇴근 잘 해요. 마스크 필수고. 네, 10분 뒤에 제가 나갈 때까지 영원히 10분 뒤에요. <laughs> 감기 조심하세요. 몸 조심하세요. 태균이 형인가? 지금 맞아. 목소리만 나가고 있어요. 또 친히 또 드라마를 찍다가 방송을 보러 들어오셨군요. 10분 뒤에? 10분 뒤에 우리 집으로 와요, 태균이 형. 내가 요새 활동 안 한 지 조금 돼서 말주변이 더 없어졌어. 큰일 났네. Where your cat? I want to see all your cat. 여기 있네요. 우리 캣들 지금 왔다 갔다 뛰어다니고 있어요. 딱 이 카메라한테만 안 와. 10분 뒤에 드라마 찍어야지. 밥 먹었구나, 이제. 지금 밥 먹고 대기 중이구나. 아, 날씨도 추운데 야외 촬영이 진짜 힘들 텐데. 우리 택연이 형 더 게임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, 여러분. 물론 지금도 충분히 사랑받고 있지만 제발 제 댓글도 읽어주실 수 있으세요? 그럼 of course, man. 아이따이, 북구모 아이따이. 소집 해제 10분 전에 벌써 난리 난 게 보여요. <laughs> 아, 실내 촬영이야? 세트장은 근데 겨울에도 춥고 여름에도 추워요, 원래. 그렇잖아요. The sense Simba is talking? Yes. I do not know Korean. Bye. Okay, bye. 고독방 1,500명이 찼구나. 후리스 하나 입고 나왔다고. 추워, 추워 죽어요. 오빠 집 시베리아라도 걸어갈 수 있음. 영어 개, 그래. Thank you. <laughs> 아, 정말. 우리 택연이 형이 또. 네, 주말에는 우리 택연이 형 드라마를 보고, 택연이 형은 내 걸 보고 있네. 보고 싶어, 준호. 저도 보고 싶어요. 공부하라고. 그래, 공부 좀 해. 하고 싶을 때 해야지. 공부도 하고 싶을 때 하는 거예요. 다음 라이브 때는 우리 애기들을 보여줄게요. 자니워리, 쿠키, 복이, 예, 새로 복이라는 친구가 들어왔는데, 이 친구는 아무래도 밖에서 살다가 좀 많이 상처를 갖고 살았던 아이였던 것 같아서 지금 아직도 저만 보면 도망가요.
우리 애기들이랑은 진짜 잘 지내고 커다란 거를 못 버티겠나 봐. 복이 진짜 많이 컸어요. 사랑해요. 빨리 TV에서 보고 싶다. 스트릿 출신 뭐 좀. <laughs> The drama is really good. Yeah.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도 웃긴 게 영어를 배우고 있는데 영어 선생님이랑 영어 할 때는 그래도 좀 대화가 되거든요. 근데 여기서 하려고 하니까 쑥스러워서 못하겠어. 저 금요일에 졸업이에요. 와, 진짜 졸업 축하합니다. 스킵, 준호, 팽, 맞아요. 팽팽. 요새 한국에서 펭수가 굉장히 인기예요. 근데 여러분 아시죠? 전 8년 전부터 팽팽이라는 저의 캐릭터와 함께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었답니다. 우리 팽팽이 짝퉁 아니에요. <laughs> 뭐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하지만. 내일 시험 있구나. 진짜 힘내시고 여태까지 공부했던 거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. Want to see your acting, feel like you're... 아, 막 입속에서 막 영어로 막 나오는데 안 나오네. 글로 쓰긴 좀 편한 것 같은데. 네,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코로나도 코로나고 지금 밖에 너무 추워져서 감기 자체를 조심하셔야 돼요. 우리 집 다음으로 너네 집 발매해줘요. 준케이 형이 들으셔야겠네. Today is my birthday. 와, happy birthday to you. 음정 안 맞죠? 고3인데 공부하라고 하시면 공부하러 갈게요. 그래도 고3이어도 쉴 땐 쉬어야 되거든요. 5분만 있다 가요. 내 동년배들은 이 준호 섹시함을 왜 모르는 거야? <laughs> 뭐 알고 싶을 때 알게 되겠죠. 저 진짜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핫티였는데 벌써 23이에요. 왜 나만 늙어? 오빤 너도 안 늙었어요. 아, 느그집이라뇨. 제 얼굴은 나중에 보여줄게요. 오빠 나 중국어 배워야 하는데 언제 갈까요? 언제 갈까요? 좀만 이따 가요. Where are you face? Here. 声かっこいいありがとう。元気になれよね。 제대. 이제 곧 우영이가 제대하고. 아, 저 고척돔에서 팬미팅 해야 돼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I listen to your song in my dream. You have to listen to my song when you're ready.
모르겠다. 이게 지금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 건지 지금 혼자 떠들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. 寒くない?本当に寒いです. 2PM 영상 본다고 맨날 늦게 자요. 얼른 와요. 참 좋은 게 그래도 우리가 활동을 11년씩 해서 아직도 볼 게 너무 많다는 거죠. <laughs> 허민씨, 박진영이 대신 군복무해라. 헐. 제 친구가 황찬성 오빠랑 같은 부대였어요. 추운데. 하트? 하트 계속 누르고 있어요, 여러분? 어? 뭐지? 더블 클릭, 아, 더블 클릭하면은 반대로 돌아가나 보구나. 맞아요? 인구 키케트 우리시. 오빠 저녁 뭐 먹었어요? 저 닭가슴살이랑 고구마 먹었어요. 왜냐면 제가 다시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이죠. 저희 동생 군대 대신 보낼게요라뇨. 아, 그러지 말아요. 동생 <laughs> 남자분이시죠? 어차피 가겠네요, 곧. 말겠읍니다. 이 말투는 뭘까? 약간 옛날 말투인가요? 지금 강제 고무신. 고무신 조금만 신고 있어요. 금방 돌아와요. 저도 보고 싶고 다들 더 짐승이 되어달라. <laughs> 모르겠어요. 아무튼 나중에 뭐 또 정식으로 다시 만날 날까지는 좀 시간이 좀 많이 있는데 그래도 참 다행인 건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노래도 듣고 뭐 유튜브도 보시고 제 예전 작품들도 봐주시고 그런 것들이 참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해요. 뭐 너무 막 티내고 싶지는 않고 그 즐거움과 기쁨이 여러분들끼리 계속 퍼져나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. 그렇게 하루하루 지나다 보면 아마 저도 금방 나오지 않을까요? <laughs> 참 신기하네요. No, no, I'm good condition. I'm okay.
그러네. 10분 뒤에 저 앞에서 기다린다는 나 혼자 집이네. 제주행? 킹 PM 킹준호. <laughs> 혼집이에요. 준호, 나는 아랍 여자야. 결혼하고 싶어. 안녕. Where's your beautiful cat? Everywhere. 아무튼 모르겠다. 뭔가 말을 더 하고 뭔가 그러고 싶은데 아직은 뭐랄까 시간이 좀 많이 남았으니까 다음에 다시 라이브 방송할 때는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저는 또 저대로 열심히 살고 있겠습니다. 네, 라방 자주 할 수 있으면 할게요. 아, 이거 라이브 저장할까요, 이거? 근데 라이브 저장해봤자 이거 너무 말도 못하고 얼굴도 안 나오는데? 뭔가 나중에는 진짜 라디오 같은 느낌으로 한번 해볼까? 아무튼 나도 따랑해요. I love you. 다이스키. 아이란. 저장. 오케이. ASMR? 지금도 충분히 ASMR 같아. 뭔가 누워있으니까 슬슬 잠이 오네. 아무튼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짧게나마 인사할 수 있어서 참 좋았고, 뭔가 라이브 방송을 키는 것 자체로도 저한테 있어서는 좀 가장 큰 용기를 내야 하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 모르겠어. 왠지 모르겠는데 아마 또 저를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뭔가 좀 항상 이렇게 쉽게 다가가면서 인사하고 싶으면서도 용기가 안 나는 게 또 저의 또 성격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더 용기 내서 자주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날씨 추우니까 밥 잘 챙겨 드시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마스크 잘 하고 다니시고, 다음엔 인도네시아 terima kasih. 니 맘 내 맘 다 똑같아. 자주 이렇게 만나요. Stay healthy. Bye. 안녕.